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재명 정책 테마주 한번 짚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벌써 이 정치 테마주가 시장을 주도한 지 한 일, 이 주가 지났어요. 최근 한 이 주 정도는 정치 테마주가 시장을 거의 어, 이끌어갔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그런데 이제 슬슬 하락하는 정치 테마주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대선 후보가 출마를 안 한다든지 아니면은 정책 공약을 변경하면서 그동안 부각받던 종목들이 하한가에 간다든지 급락이 나온다든지 이런 위험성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소식 하나에 집중하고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또박이 팀장님이 오늘도 좋아요 개수 체크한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 케빈을 위해서라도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을 보면요, 저희 전문가들끼리도 오전 시장 다르고 오후 시장 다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수급이 빠르게 이동하고 있고 급등 급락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치 테마주의 어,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재명 후보가 기본소득 공약을 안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자, 우리 기본소득하고 관련된 공약이 뭐가 있죠? 바로 지역화폐. 지역화폐 관련 공약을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급락이 나왔어요. 그동안 이재명 후보의 일 순위 정책으로 꼽혔던 지역화폐 정책, 어떤 종목 있습니까? 유라클, 코나아이, 웹캐시 이런 종목 있죠. 지금 보시면은 유라클 같은 경우 오늘 이십구 퍼센트 하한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코나아이, 코나아이도 보시면 이십팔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게 정치 테마주의 위험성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동안 이 지역화폐 정책은요, 이재명 후보가 일 순위로 밀던 정책이기 때문에 사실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후보가 말 한마디 바꿔버리니까 주가가 그냥 폭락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마다 말씀드렸습니다. 정치 테마주 꼭 우리 정보방 들어오셔서 타점 받으면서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하한가가 나온 유라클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언제 잡으셨어요? 사월 일일.
만 사천칠백삼십 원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한가가 세 번 나오면서 삼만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지금 하한가가 나오더라도 우리는 만 사천 원에 잡았기 때문에 이만 천 원, 오십 퍼센트의 수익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치 테마주는요, 공통 정책에 투자하는 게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역화폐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의 단독 정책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시원하게 올라가요. 하지만 이재명 후보가 공약을 바꿔버리면 바로 하한가가 나와버리죠. 반면에 저출산 정책 보세요. 이 저출산 정책은 이재명 후보도 외쳤던 정책이지만 다른 후보들도 공통으로 추진을 했던 정책입니다. 꿈비, 아가방 컴퍼니 이런 종목이 지금, 어, 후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꿈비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살짝 조정은 나오고 있지만 크게 안 빠지죠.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상승은 멈췄지만 크게 안 빠져요. 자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왜? 이재명 후보가 설령 저출산 정책을 나쁘게 얘기하더라도 다른 후보들의 기대감으로 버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역화폐 같은 개인이, 어, 혼자 하는, 그러니까 공통 정책이 아니라 단일 후보 정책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크고 빠르게 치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런 저출산 같은 공통 정책은 상승폭은 덜하지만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공통 정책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지금 가장 부각을 받고 있는 공통정책이 뭐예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지금은 에이아이가 가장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 관련해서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에이아이 교육, 디지털 교과서. 이번에는 에이아이 교육 관련해서 언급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앞에 타이틀이 뭐예요? 여야 모두 공통 정책으로 묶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말씀을 드렸죠. 언제? 사월 구일, 사월 십일 이틀 연속으로 교육정책주 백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자칠판을, 어, 담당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교육주입니다. 이틀 연속으로 말씀드린 백트 꾸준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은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사월 십일 날 말씀드린 에이아이 관련주 한국 피아이엠 이 종목도 보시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런 식으로 공통정책, 에이아이 정책 이런 종목을 찾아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정치 테마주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이나 흐름 제가 잡아드린다고, 확실한 것만 선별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들어오시긴 하셨어요. 만 오천칠백 명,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지금 타점이나 흐름 받아가시면서 그래도 지금 이 시장에서 대응해 나가고 계신 겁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일, 이 주간은 또 정치 테마주가 움직일 수 있는데 시장에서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타점이나 흐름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세요. 자, 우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팔 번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릴게요. 우리 정보방의 장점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고요. 우리가 돈 벌려고 투자를 하는 건데 이런 데다가 돈 쓰면 누가 들어옵니까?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만 오천 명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오셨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네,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가 앞으로 내세울 공약, 정책 같은 게 뭐가 있을지 하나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하고 나서 처음으로 보인 행보는 에이아이였죠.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 기업을 방문하고 에이아이 백조 시대를 열겠다, 백조 투자를 지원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인터뷰를 하거나 또는 정책적으로 언급한 뉴스들을 찾아봤더니 방산 관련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정부가 아무래도 미국의 어, 대통령으로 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도 미국과의 관계를 원활히 하기 위해 미국과 연계가 되는 그런 정책들을 한번 내세울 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끌었다면 이제는 또 방산 관련된 정책이 나오면 방산주들이 다시 한번 들썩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정보방에다가 계속 자료랑 흐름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방산 정책으로 넘어간다고 해도 에이아이 종목이 폭락이 나온다고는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공통 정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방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후보만 방산을 중요시할까요? 아닙니다. 여야 후보 모두 누가 되든 간에 방산이나 에이아이는 주력으로 어, 정책을 내세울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고, 우리는 이제부터 이런 어, 주력 정책, 공통 정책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 하나 또 전수를 해드리면, 우리 아직 정책 공약 중에 안 나온 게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들 항상 대선 때마다 나오는 거, 뭐 일자리, 뭐 청년, 이공삼공, 뭐 저출산, 에이아이, 뭐 방산 다 나왔는데 안 나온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대북 관련주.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항상 우리 대선 때마다 이 대북 정책, 북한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갈 거냐에 대해서 항상 후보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내놓고 대북 정책이라는 걸 내놨어요. 특히 지금 민주당의 후보로 나올 이재명 후보가 지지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 대북 정책이 주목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직 이 대북 관련주 시장에서 크게 반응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정보방에선 미리 잡아드렸죠. 대북주 이거 쏠 때 됐다. 세 개만 기억하자. 일신석재, 아난티, 모나용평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일신석재 한번 보겠습니다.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어, 딱 지금 자리를 잡아놓고 쏘기 딱 좋은 자리에 잡아놨어요. 언제든지 여기서 장대양봉 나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 바닥을 다져놓고 지금 삼각수렴 형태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장대양봉 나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아난티, 아난티를 보면요. 아난티는 지금 살짝 출발했죠. 전고점을 뚫어내고 지금 오일선 타면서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나용평, 모나용평도 보시면은 지금 차트가 비슷하죠. 전고점에 도달을 하면서 지금 어, 바닥을 다져놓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거래량만 실리면 당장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다음 올라갈 종목들도 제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 후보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보 하나하나에 주가가 들썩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슬슬 어, 리스크가 발생할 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항상 위험성을 동반하기 때문에 어, 속보, 소식에 빨라야 되고 그리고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리 정보방 항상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지금까지 만약에 정치 테마주로 손해를 봤다 또는 어, 제대로 수익을 보지 못했다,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잡으면 되죠. 지금도 기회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깐요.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히 타점 나오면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꼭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